안녕하세요. 사천왕 큰 분에 이사시켰습니다. 그냥 큼지막한 곳에 뿌리도 마음껏 뻗고 왕성하게 한번 자라보라고 큰 분에 이처럼 심어봤습니다. 분이 굉장히 큽니다. 큰 거 짐작이 가시나요? 이게 큰 분에 심다 보니까 그 문제점이라고 할까, 그 난초 자세 잡기가 조금 그렇습니다. 그냥 난분 같은 경우는 난성 넣고 내가 잡고 싶은 대로 잡아지는데, 이 큰 분에 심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애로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세상 모든 일에는 뭐 좋은 것이 있으면 낮은 것도 있고 다 장단점이 있겠죠.
여기서 이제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으면 뭐 좋아질 것이라고 봅니다. 이제 무탈하게 잘 성장하는지 지켜볼 일만 남았습니다. 뭐 분갈이야 시간 나는 대로 하나씩 할 것이고. 자, 감사합니다.